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거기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예, 이것은 예, 권면적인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 의인들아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 인정받는 혹은 하나님을 섬김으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는 말씀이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찬송을 드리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또한 찬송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절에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수금과 열 줄 비파 다 악기들이죠. 이 악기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또 감사하라는 거예요. 또 삼 절에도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노래할지어다. 노래하고 그 다음에 연주하는데 새 노래라고 표현을 했어요. 새로운 노래? 그럼 도대체 뭐가 새로운 노래겠어요? 오늘 그 새로운 노래는 감사드리는 것이고 찬양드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처음에 일 절에 나와 있던 것처럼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그러면서 찬송할 것을 또 기뻐할 것을 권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서 찬양하는 이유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이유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오늘 무엇으로 찬양하겠어요? 하나님을 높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찬양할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을 높일 때에 비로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찬양할 거리를 찾고 찬양할 이유를 찾는 복된 사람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무엇으로 찬양할 수 있을까요?
거기 사 절 말씀에부터 쭉 보면은 찬양할 이유를 쭉 설명을 했어요. 먼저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정직하다고 올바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진실하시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먼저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고 그 말씀이 나를 얼마나 올바르게 하는지를 언제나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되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얼마나 진실되어진 것인지 오늘 우리는 그것을 잊지 아니하고 또 그것이 우리의 찬양할 이유가 되는 복된 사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오 절에도 보니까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라고 했어요. 여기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충만한지 오늘 이것을 체험하고 또 이것을 깨닫고 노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기쁘신 그 사랑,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찬양하는 입술 되어지기 바랍니다. 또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만상을 그의 입 가운데 이루었도다 라고 했어요. 창조자 하나님이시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딴 이 시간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이제 이 바닷물이 흘러, 에, 넘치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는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오늘 하나님의 그, 에, 위대하심, 오늘 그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마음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그 다음에 경외할지어다라고 했어요. 오늘 경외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라고 표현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함께 포함된 것이 경외예요. 오늘 이와 같이 오늘 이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찬양할 이유를 찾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져요. 또 십일 절에도 보니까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펼쳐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그 생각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통치죠. 하나님의 역사이죠. 오늘 이것을 또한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찬양한 이유들을 또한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오늘 이 다윗은 한 가지 또 놀라운 일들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이 절이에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복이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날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김이 복이요, 하나님을 섬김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오늘 모시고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오늘도 충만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또한 왜 찬양을 드려야 되느냐? 거기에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는 하늘에서 굽어보신다는 거예요. 모든 인생을 살피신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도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십오 절에도 역시 굽어 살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들을 굽어 살피신다는 거예요. 왜 살피셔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돌보심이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굽어 살피사 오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오늘 우리를 돌보사 오늘 우리를 복되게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찬양의 주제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찬양이 제목되는 복된 일을 함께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거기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십팔 절부터 쭉 볼까요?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따라 에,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랬어요. 오늘 하나님은 참으로 경외하는 사람들을 에, 살피시는데 영혼을 건지신다는 거예요. 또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신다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되돌이켜보면은 오늘 우리의 인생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창조주로서 살아 역사하시는 일들을 하나하나 살피고 또한 도로, 에, 그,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이 말씀을 볼 수 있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도 이 시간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보살피심, 이 모든 일들을 한 가지 한 가지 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되어지기 바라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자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바라는 바가 있습니다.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 그 은혜와 또한 그의 그 하나님 앞에 바라는 바가 또한 주의 인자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임하는 복된 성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이 시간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복된 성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